안녕하세요. 오늘 로블록스에서 토타디 토일렛 타워 디펜스, 오늘은 오십오 탄입니다. 오늘은 토타디가 업데이트 되었습니다. 업데이트 로그 에피소드 칠십오 업데이트 그 등등등 유닛이 있고요. 오늘은 이 다섯 마리가 나왔고 뽑기도 toilet 두 명이 나왔어요. 바로 첫 번째는 무슨 북측 카메라맨, 북측 타탕 뭐 타이탄 북쪽맨이 나왔고요. 뭐 이거 아니에요? 새해? 얘 아니에요? 그 누구냐? 얘 얘 얘 얘하고 파이널 노크 카메라맨 아닐까요? 그리고 신규 유닛이 또 있죠. 근데 아직 뽑기 둘 다 유닛인데 못 뽑고 있어요. 왜냐하면은 뽑기 리스트에 안 나왔어요. 신화 두 마리입니다. 신화. 나중에 나오면 따로 뽑기 하는 경우만 영상 찍어서 업로드를 해볼게요. 지금 제 코인은 삼만 천구백사십이거든요. 이 두 개가 오늘 나온 거고, 이 무슨 어쩌고 카메라맨, 브라운 카메라맨도 나왔고요. 이 드릴 카메라맨? 아니 드릴맨? 뭐 이런 것도 나왔고, 아 선풍기맨, 락이 선풍기맨인가 얘가? 그리고 얘가 일반 선풍기 오십 개이죠. 근데 이, 걔 이번 칸에 있는, 그리고 타이탄 선풍기맨, 저는 그걸 타풍맨이라고 부르기 시작했어요. 그리고 여기 제가 말한 toilet 두 마리, 이 toilet하고 이 toilet, 정확한 이름은 모르겠어요. 둘 다 뽑기 신거나 뽑기기만 하려 했는데 안 떴고요. 음... 어쨌든 이렇습니다. 나온 유닛들은 사십 케이 대박 사천 케이. 그럼 바로 로비로 들어가자. 바로 오늘의 덱은 오늘 신규 유닛 두 마리와 산티까지 넣어서 이지 아니면 미디움을 할 겁니다. 미디움 미디움으로 하겠습니다. 미디움, 바로 미디움 팜파라다이스 Let's go. 다행히 신규 유닛 두 마리는 리뷰할 수 있거든요.
푼 김에 바로 미디움 투표 해주고 오토 스킵 해주고. 얘가 삼십 레벨까지 있을 텐데 이렇게 생겼네요. 아, 타이탄 되고 있걸 그랬나? 그냥? 음... 초반할 수 있군요. 둘 다. 바로 파이널 로크 카메라맨, 아니 어깨고 카메라맨 옹. 퓨. 퓨. 오, 일 렙 기준 데미지 육백, 쿨다운 십오, 사거리는 이. <clears throat> 동캐 바로 깔고요. 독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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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독. 일 렙 기준 데미지 육백, 쿨다운 십오, 사거리 이. 새 그거보다는 좋은 것 같은데요. 북측보다는. 바로 이 렙. 오, 뭐 달렸는데요? 오, 뭐야. 누르니까 파란색이 돼요. 오, 봐봐요. 오, 범위가 바뀌었네요. 이 렙 기준 데미지 천사백, 쿨다운 이, 사거리 일, 아니 이. 뭐야, 천 다음 레벨이? 동계 바로 깔고, 오늘은 다른 방식으로 깔게요. 바로 깔아주고, 바로 동계 강화해주고. 아, 얘 왜 안 좋은 거 같죠? 확실히 안 좋아요. 쓰지 마세요. 파는 걸 추천. 이제 파는 걸 추천할게요. 얻었다며. 근데 이거 누가 써요? 아니, 안 좋은데 비싸게 가격하면 어떡합니까? 강화 비용. 이런 유닛이 있다니. 그래도 북측보단 좋네요, 다행히. 바로 삼 렙으로 강화 만렙 완료. 오, 무슨 많이 바뀌었는데요? 삼 렙 기준 기준 데미지 이천오백, 쿨다운 삼십, 사거리 일. 네, 찰깍.
바로 그 옆에 선풍기 왼 온. 어, 원이 빨간데요? 범위가? 보기? 얘 긴게 넓다. 근데 와우, 두, 두 개네? 오, 동키 강화할게요. 바로. 아이, 너 좀 그만해. 너 좀 그만해봐, 일. 그러다 너 팔려. 넌 그냥 나가라. 안녕히 계세요. 바로 공격 보세요. 이, 오! 바로 일 렙 기준 데미지 백, 쿨다운 십오, 사거리 영 점 오. 영, 뭐죠 이거? 몰라요. 바로 칠백오십 원 강화 일 렙 병 없고요. 일 렙 기준 데미지 오백, 쿨다운 이십, 사거리 영 점 오, 오. 바로 형 이백오로 강화. 삼 렙 기준 데미지 형 이백오십, 쿨다운 이십오, 사거리 영 점 오. 뭐야 얘? 바로 강화. 만렙 완료. 만렙 기준 데미지 삼천, 쿨다운 삼십, 사거리 영 점 오. 네요. 사렙이 옆에 깔고 서러러라. 사렙 하려면 팔, 사천 원이 필요해요. 바로 만렙 완료. 에이, 이 정도는 깨겨. 너 다시 나오뭐. 일 렙도 사거리 길군요. 와, 그래서 비쌌어. 삼 렙이 만렙이고. 이 보이세요? 이, 이거 근데 누가 쓸까요? 안 쓰는 거 추천할게요. 오히려 파세요. 돈으로 바꾸던기. 초보자들을 막 시작한 분들한테 주기. 그러세요. 아니, 너무 쉬운데 이거. 너무 약해요. 미디움하기 잘했죠? 빨리 삼십 레벨 가라. 근데 뭐하러 나 동키 칠 렙 만들고 있게.
오케이, 모든 동계 칠 렙 완료. 이유 없이. 근데 어쨌든 얘는 안 좋은 거 같아요. 넌 나가라. 얘가 나쁘지 않아요. 은근 생각보다. 바로 사라라라라. 비싼 이유가 다 있네요. 강화 비용이 맞네. 완료. 바로 샷, 바로 슛, 바로 슛, 바로 슛, 바로 슛, 바로 슛, 바로 슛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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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슛. 어, You have 샤라라라. 맞네. 완료. 샤라라라. 와, 얘가 그나마 나아요. 레어기 에픽이구나. 얘 에픽이었어요. 좀, 좀 좋더라. 어쩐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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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좋더라. 에픽이랑 좀 좋은 건가? 어, 승기다. 성승 참속이. 와, 뮤턴트 늦네. 보스랑 이 미디움. 확실히 근데 미디움은 미디움이다. 미디움이 너무 쉬워요. 동체 없어도 될까요? 미디움. 근데 파란, 빠른 플레이를 위해선 기본가 하나 동체 하나 하는 거 추천해요. 미디움. 빠른 게임 원하면. 바로 만기마 선풍기. 그라. 왜, 왜 얘 뒤돌아요? 버그인가? 경찰도 넣고 오웨이브 남았고 모르고 동키 한 마리 강화 만렙 완료 해버렸네요. 가자 가자 동키. 아, 얘 만렙 들어가자 들어가자 만 바로 강화 만렙 완료. 모든 선풍기 맨 강화 만렙 완료.
와, 얘들 격이 약한 거예요, 미디움? 아니면 뭐예요? 마그마 웨이브 대 팔 케어. 그리고 기금 모든 공격 강화 만네 완료. <clears throat> 국이 맞는 맞는 도 되는데. 와, 싸기채 등장. 큐브기아들을 꼭 쓰게 쓰세요. 지금 에픽인데 이 정도면. 이걸로 미디움 누가 다 당장하세요. 팔아주고 마지막 웨이브 도착해주고 샤라라라라 샤라라라 위 마지막 웨이브 도착. 위 보스 톨레 이점년도 등장. 보스 톨레 썰 컷. 나머지 보스 톨레도 컷 컷. 유일로 위 맹화며 톨레 타워 디펜스 재밌어요. 오, 오, 렉. 자, 그럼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. 자, 그럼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.